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 학우님들 안녕하세요. 저는 조경 디자이너 하현영입니다. 네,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. 저는 여러분들께 한 세 가지를 꼭 부탁을 드리고 싶은데요. 첫 번째는 전문성을 가져라. 두 번째는 목표의식을 꼭 세워라. 세 번째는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져라. 이렇게 세 가지를 제가 꼭 부탁을 드리는데요. 전문성을 가져라. 이것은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전문성을 하나 가지고 있으면요, 어디서 누구를 어떻게 만나도 꼭 성공을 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요, 어, 내가 목적이 있어야 부산을 가는지 대구를 가는지 목적이 있어야 자기가 목적한 바를 도달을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꼭 목표를 반드시 세워야 합니다. 세 번째는 긍정적인 마인드는요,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절대 성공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어디서든지 긍정적인 생각이 있는 사람에게 좋은 때를 만나고 좋은 사람을 많이 만날 수 있습니다. 지금 이 세 가지만 반드시 실천한다면요, 여러분도 꼭 성공을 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